변호사, 경찰조사 성공보수 금지 이유는 무엇인가요? 경찰조사 단계에서 변호사에게 성공보수를 지급하는 것이 금지되는 이유는 사건 결과와 무관하게 의뢰인의 권리보호와 공정한 법 집행을 보장하기 위함이며, 성공보수가 허용될 경우 변호사가 결과 중심으로 사건을 진행할 위험이 있어 객관성과 전문성이 훼손될 수 있습니다. 실제 사건에서는 변호사가 착수금만으로 계약을 체결하고 사건 초기 대응, 자료 검토, 조사 참여, 진술 준비 등을 철저히 수행하며 의뢰인의 권익을 보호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또한 조사 과정에서 증거 수집, 사실관계 확인, 법리 검토를 통해 불리한 결과를 최소화하며 변호사와 의뢰인 간 명확한 역할과 책임 범위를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성공보수 없이도 변호사의 전문적 조력을 통해 조사 대응 전략을 세우고 절차를 관리하는 것이 핵심이며, 이는 의뢰인에게 예측 가능한 비용 구조와 안정성을 제공합니다.